자, 기록은 똑같이 25초쯤 나왔어요. 타이어가 소리가 나면서 차가 미끄러지는 것은 사실 빠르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DSC도 켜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미끄러짐이 감지가 되면 차량이 아마 가속이 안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 부드러우면서도 안정적으로 하셔야지만 더 나은 기록이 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 똑같이 25초가 나왔어요. 내가 이렇게 부드럽게 가는 것도 결코 느리지 않다라는 걸 좀 보셨고요. 이 짐카나 하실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다음, 다음, 다음을 보셔야지만 중간에 멈칫하는 구간이 없으실 거고요. 또 일정하게 조향이 되시려면 일정하게 다음, 다음을 또 볼 수 있으셔야 돼요. 슬라럼 처음 이렇게 진입하실 때, 그리고 유턴에서 다시 슬라럼으로 오실 때 가속 충분히 해주시고, 그리고 슬라럼 통과하실 만큼 제동까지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준비되면 출발. 자, 처음 23초대. 좋습니다. 23초 8 나왔습니다. 참고로 저희 인텐시브 하면 23초대 나오시면 되게 잘하시는 거거든요. 한번 더 가볼게요. 23초 4, 0.4초 줄이셨습니다. 320i 기준으로는 상당히 빠른 거예요, 지금. 자, 이번에는 모드를 제가 하나 풀어드릴게요. DSC 버튼 짧게 누르셔서 traction 모드까지 허용하겠습니다. 준비되면 출발하실게요.
우와.
23초 22.
아이고야.
자, 이제 마지막 시도이고요. 준비되셨다면 출발하실게요.
자, 23초 5. 이제 마무리하고요. 저 이제 마지막 circular 코스 이동해서 두 번째 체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채널 따라서 오실게요.